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 기아 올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프레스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 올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프레스티지 장점을 말씀드리자면요, 가족과 승용차 용도로도 적합하고요. 트렁크 공간이 여유롭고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에 좋습니다. 방음 성능도 괜찮아 고속주행 시 소음이 상대적으로 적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은 중간급 이상급의 옵션으로 승차감이 좋습니다. 토크가 좋아 고속도로 같은 언덕 주행 시에도 안정감이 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뒷면, 후측면. 자, 운전석 조수석 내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는 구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내비 후방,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방향, 뒷좌석, 스타트 버튼, 내비 후방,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방향도 깨끗하고요. 엔진룸. 자, 이렇게 기아 올뉴 카니발 구인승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주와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백 퍼센트 신면 판매와 성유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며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월에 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이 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십일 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디비손해보험사 구만 천이백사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단순 교환도 없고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조수석 뒷문자 판금도색만 있을 뿐이고요. 교환은 아닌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뉴카니발 이칠팔칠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 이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 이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 날 월요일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올뉴 카니발 디젤 구이즈 프레스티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